안녕하세요, 연산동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협곡의 대환장 파티 URF 우르프 특별 모드를 플레이해볼까 합니다. 저는 이 맵의 특징인 마나 소모가 없고 쿨 타임이 없는 점을 10분 활용해서 저의 signature pick인 나미로 극강의 supporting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지금 바로 인게임 플레이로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롤 좌우명 안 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다들 스킬 쓴다고 서로 비난할 시간도 없어요. 저는 여전히 서포템을 갑니다.
날 지켜주세요.
자, 미드 교전 활발하죠. 우르프는 뭔데 이거? 생각을 본 거지 또. 자, 끌어보세요 형님.
아직도 바다는
끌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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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이고,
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.
가봐. 오케이. 어떨 것 같은데? 보인데 가기. 그렇지. 자, 오, <laughs> 와, 이거 왜 Q가 또 돌아? <laughs> 아이씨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아, 까비. 그렇지. 자, 잡으세요. 나이스. 오케이. 좋아, 이거 케미 좋네. 이게 바로 서포 파워다, 이 자식들아. <laughs> Util 파워를 보여줘야. 오케이. Nice. Util 파워.
돌아갈
갑니다. 하나, 둘, 셋, 가자. 자, 나이스. 와. 자, 여기도 뭐 시야 없으면 죽어야죠.
오신 걸 환영합니다.
자, 갑니다, 갑니다. 자자자자자. 오, 뭔데 이거, 뭔데? 왜 이렇게 세노? 그래서 마이가 어딘데? 오케이. 저 폭스렛인가 보네. 오케이.
나이스. 이렇게 하나씩 끊어 먹으면서 뭐 또 역전해. 나이스. 탈진 약이지 마이는.
사람들은 내 경계심
아유, 더럽게 단단하네. 보스몹인가? <laughs>
파도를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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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다 마이. 나이스, 잡았다. 가자. 마지막 기회다. 나이스! 터뜨렸어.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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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Nice nice nice. 가라 가라 가라. 어림도 없지. 그래, 어림도 없지. 아, 커트 잘했다잉. 자, 이거 역전하면 유튜브 각. 야야야야. 자, 이거 조져 조져. 그렇지. 부탁한다. 됐다. 나는 이만큼 할 만큼 했다. 할 만큼 했다. 할 만큼 했다. 오케이. 내가 마이 탈진 계속 걸고 있다. 야야야. 자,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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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그렇지. 좋아, 낚시 성공. 하하하하. 이건 몰랐지. 이거 근데 아, 단단한 게 나이스. 진짜 역전각 나온다. 아, 카이사 죽으면 안 되는데. 이거 내가 자, 이거 해봐. 와, 야, 좋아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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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내 마이 탈진 갖고 올게 계속. 일로 일로 일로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
용감하게 파도를 탔어요.
나이스. 카이사 각 잘 본다. 뭐야 얘. 오케이. 놀래라. <gasps> 마이다 마이다. 빼면서 빼면서. 오케이. 온다 온다 온다. 잠깐만. 나이스! 나 Q 맞췄어, 물방울. 자, 자. 안녕. 나이스. 역전각 보입니까? 걱정 말래요. 오케이. 찐이다, 찐. 아른거리는데? 부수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까비. 야, 이거. 잠깐만. 나이스! 야, 축배 궁극기다, 이거. 아, 이거 그래도 뭐 탱템을 가서 그런가 안 죽긴 안 죽네. 하하하. 자, 이렇게 우르프에서도 충실히 supporting하는 나미의 모습 잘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